지난 4월 11일 우리 학교가 유성구의 다회용 컵 사용 활성화 시범사업에 동참한다고 밝혔는데요. 이제 99카페에서 음료를 포장할 경우 다회용 컵을 사용하게 됩니다. 다 사용한 컵을 캠퍼스 내에 설치된 전용 수거함에 반납하면 공공일자리 참여자가 컵을 회수하고 세척 전문기업을 거쳐 다시 카페로 공급한다고 합니다. 다회용 컵 전용 수거함은 도서관, 학생회관, 버스 정류장 등 캠퍼스 곳곳에 20개가 설치돼 있는데요. 한편 다회용 컵의 반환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는 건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. 소비자생활협동조합 측은 현재 다회용 컵의 반환율이 약 20에서 25%로 매우 낮아 다회용 컵의 구입 비용에 부담이 있다고 밝혔습니다. 다회용 컵이 원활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사용 후에는 반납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죠?